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라리안 스튜디오입니다. 발더스 게이트 3 출시일 공개 트레일러.
I'll tell you a story, true soul. My life was dismantled piece by piece. And when I tried to buy it back, it cost me everything. I must finish what I started. Death's design will be complete.
Discover Ketheric's secret. Find out what it is that makes him invincible so we can strip him of his advantage.
You're a pawn, a slave to forces you cannot comprehend.
Ketheric is a frightening man. But you have something he doesn't. Allies worth having.
Together, we will strike down the Absolute.
Bow before me. Bow before the Absolute. Bow!
발더스 게이트 3 레딧입니다. 영화 위플래쉬의 J.K. 시몬스가 발더스 3에서 캐서릭 장군 역을 맡다.
I'll tell you a story, true soul, about a man who sold himself piece by piece.
J.K. 시몬스는 영화 위플래시에서 플래처 교수 역을 맡았던 배우이자 성우입니다. 그가 이번에 게임 발더스 게이트 3에서 캐서릭 솜 장군 역을 맡았습니다. 라리안이 내용을 공개한 바 캐서릭은 무적의 necromancer입니다. 죽은 자들의 군대를 이끌고 발더스 게이트로 향하죠. 캐서릭은 게임의 유일 악당은 아닙니다. 게임의 핵심 세 악당 중 하나고요. 우리가 이끄는 파티는 그와 맞서 싸워야만 합니다. 머릿속에 들어간 올챙이들을 없애고 싶다면 말이죠. 캐서릭이 페이룬에 사는 사람들을 위해 세운 계획은 그의 동기만큼이나 복잡합니다. 그래서 J.K. 시몬스 같은 명성 높은 배우가 연기하면 이 캐릭터에 깊이와 무게감을 더할 수 있을 거라 라리안은 생각했습니다. 녹음 부스에서 딱 한 번의 테이크만으로도 우리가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는 걸 알았다네요. 앞으로 몇 개월 동안 라리안은 나머지 두 명의 악당들도 소개할 예정입니다. 그러니 계속 기대해달라네요.
라리안 트위터입니다. 필라스의 에데어이자 크리티컬 롤의 성우 매튜 머서가 발더3 민스크 역을 맡다.
Okay. <clears throat> You point, I punch. Villainous face, meet virtuous fist. Why do we stop, my friend? There is evil somewhere with its small pants yet unsoiled. Go for the eyes, Boo! Boo speaks of much. Perhaps one day you will be ready to listen. <laughs> Oh, friends!
발더스 게이트 3에서는 발더스 게이트 시리즈의 상징 중 하나인 민스크가 돌아옵니다. 이 민스크는 인기 D&D 방송인 크리티컬 롤의 리드 던전 마스터 매튜 머서가 맡습니다. 매튜 머서는 CRPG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에서도 에데어와 알로스 역을 맡은 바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마블의 미드나이트 선즈, 원숭이 섬으로의 귀환, 루인드 킹, 라스트 오브 어스, 데스 스트랜딩, 메트로 엑소더스, 스타워즈 제다이 오더의 몰락, 갓 오브 워, 레드데드 리뎀션, 와우 등 수많은 게임에 성우로 출연한 바 있습니다. 라리안은 민스크의 원래 성우인 짐 커밍스가 왜 발더스3에 참여하지 않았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오리지널 발더스 게이트 팬들은 민스크 역을 매튜 머서가 맡게 된 것에 대체로 기뻐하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성우를 쓰지 못한다면 매튜 머서가 최고의 선택임이 분명하다면서요. 그의 연기력은 의심할 바가 없기 때문에 발더스 게이트 3 민스크의 성패는 결국 그래 품질에서 결판날 거라고 발더스3 레딧 유저 터브는 말했습니다. 현재까지 라리안은 꽤나 높은 수준을 선보였기 때문에 기대할 만하다네요.
No matter where we go, we know we are kicking butt. But not just any butt. Butt kicking for goodness!
게임즈 레딧입니다. 발더스 게이트 3 왜 엑스박스 출시는 발표 안 했는가? 발더스 게이트 3가 8월 31일 PC와 플스5로 출시한다고 발표하자 여러 추측이 있었습니다. 특히 발더스 게이트 3도 플스5 콘솔 독점이 아니냐는 거죠. 그러자 라리안이 오해를 바로잡기 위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라리안에 의하면 발더스 게이트 3 엑스박스 버전은 오래전부터 준비해왔지만 몇 가지 기술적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특히 화면 분할 협동 플레이와 관련해 말이죠. 그래도 여전히 발더스 게이트 3 엑스박스 버전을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아직 자신있게 출시를 발표할 만큼은 아니고요. 준비가 될 때까지는 그냥 발표하지 않는 게 낫겠다 판단했다는군요. 엑스박스 버전을 확실히 전할 수 있기 전까지는 괜히 사람들의 기대를 높이고 싶지 않았다고 합니다. 즉 발더스 게이트 3는 그 어떤 콘솔 독점 계약도 맺지 않았습니다. 다만 기술적 문제가 있을 뿐이라네요.
이 소식에 레딧 유저들은 엑스박스 시리즈 S가 발목을 잡고 있는 거라 추정했습니다. 유저 티클은 화면 분할이 시리즈 S가 갖고 있지 못한 램을 요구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MS는 시리즈 X와 S에 동등한 기능이 들어갈 걸 요구하죠. 게임 개발 후반부에 이런 문제를 해결하느라 엔진을 바꾸게 되면 예기치 못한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라리안은 아무것도 약속하지 못하고 있는 거라네요. 유저 누굿은 결국 발더스 게이트 3가 엑스박스에 들어오는 걸 막고 있는 건 소니 독점이 아니라 엑스박스 스스로의 문제라며 어제 이 문제로 난리쳤던 걸 생각해보면 참 아이러니하다 말했습니다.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발더스 게이트 3가 PC에서 조금 더 어렵게 돌아가게 됐다. 라리안 스튜디오가 발더스 게이트 3의 시스템 요구사항을 올린다 발표했습니다. 라리안에 의하면 앞서 해보기 기간 동안 발더스 게이트 3의 그래픽 충실도와 복잡성이 꽤나 개선됐습니다. 그래서 출시가 임박함에 따라 출시 버전의 현실을 더 잘 반영하기 위해 시스템 요구사항을 상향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최소 사양은 엔비디아 GTX 780 요구하던 것에서 엔비디아 GTX 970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권장 사양은 기존에는 인텔 i7 4770K 이상, AMD 라이젠 5 1500X 이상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인텔 i7 8700K 이상, AMD 라이젠 5 3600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GTX 1060 6GB 이상에서 엔비디아 2060 슈퍼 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저장장치는 70GB를 요구하던 것에서 150GB로 바뀌었습니다. 이 소식을 토론한 베스트 댓글러는 오리지널 발더스 게이트 1과 2도 그 당시 가장 큰 게임 중 하나였다 말했습니다. 발더스 게이트 1은 1998년에 나왔는데요. 그때 무려 CD 5장으로 나왔습니다. 당시 윈도우 install 사이즈가 고작 200MB였고 대부분의 게임이 CD 한 장으로 나왔다는 걸 고려하면 정말 큰 사이즈였다는군요. 스팀입니다. 발더스 게이트 3 앞서 해보기 구매자는 출신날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으로 무료 업그레이드. 발더스 게이트 3 출시일 확정 트레일러와 함께 라리안은 기타 여러 소식도 알렸습니다. 우선 발더스 게이트 3는 출시 때 full 컨트롤러를 지원할 거고요. 화면 분할 협동 기능도 지원해 같은 기기에서 다른 플레이어와 페이론의 모든 모험을 함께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더스 게이트 3는 PC, 맥, 플스5 간 cross save 진행을 지원합니다. 그래서 플랫폼 간의 세이브를 전송하고 어디서든 모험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동 중에 스팀덱으로 게임을 하다가 집에 돌아와서는 소파에 편히 누워 시네마틱한 경험을 즐길 수도 있죠. 팝콘과 함께요.
발더스 게이트 3는 출시 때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도 나옵니다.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디비니티 Bard Song Pack. 디비니티 시리즈의 특별한 신곡들을 연주해 청중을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2. 리벨론의 그림, 포가튼 렐름 전역에서 새 그림 컬렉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3. 모험가의 주머니, 여정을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캠프 용품과 potion들을 받습니다. 그 외에 디지털 OST, 디지털 art book, 디지털 캐릭터 시트도 제공됩니다. 디비니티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은 artifact들도 있습니다. 1. Shapeshifter의 가면, 페인에게 영감을 받은 artifact로 우리의 종족과 외형을 즉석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2. 레드 프린스의 망토, 말 그대로 레드 프린스에게 영감을 받은 망토입니다. 3. 메리웨더 바드의 루트, 로세에게 영감을 받은 연주 가능한 악기입니다. 4. 무법자 도적의 바늘, 세빌에게 영감을 받은 단검입니다. 5. 바다 야수의 이각모, 비스트에게 영감을 받은 헤드기어입니다. 혹시 발더스 게이트 3를 PC에서 이미 보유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정식 출시 전에 앞서 해보기 버전을 구매할 생각인가요? 만약 그렇다면 출시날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으로 무료 업그레이드를 받게 됩니다. Collector's Edition 보유자에게도 동일한 혜택이 제공되고요. 이제 발더스 게이트 3 출시까지 6개월 정도밖에 안 남게 됐습니다. 굉장한 여정이었고 출시 때까지 알려드릴 깜짝 소식이 아직 더 많이 남았다고 라리안은 말했습니다. 더 게이머입니다. 전 바이오웨어 리드 작가가 EA는 드래곤 에이지를 이해한 적이 없다고 말하다. 드래곤 에이지는 그 SF 형제인 매스 이펙트에 비견되는 실적을 기록했지만 EA로부터 같은 대접을 받아오진 못했습니다. 드래곤 에이지 시리즈는 2014년에 인퀴지션이 나온 게 마지막이었는데요. 매스 이펙트는 네 번째 작품까지 나왔고 오리지널 3부작도 remaster 됐습니다. 드래곤 에이지 4도 만들어지고 있긴 하지만 여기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프로젝트가 취소됐죠. 드래곤 에이지가 좀 낮은 대우를 받았다는 건 팬들만 느낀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드래곤 에이지 전 리드 작가 데이비드 가이더가 최근 트윗을 올린 걸 보면요. 가이더는 2009년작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에도 remaster나 리메이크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그러자 한 팬이 드에 오리진 리메이크는 생각할 것도 없이 좋은 결정이 될 거라며 핫케이크처럼 잘 팔릴 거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이더는 그것으론 충분치 않다고 말했습니다. EA는 단지 핫케이크처럼 잘 팔리는 정도가 아니라 금도금한 핫케이크처럼 잘 팔릴 경우에만 드에 오리진 리메이크를 고려할 거라면서요. 그러면서 가이더는 EA는 드래곤 에이지를 제대로 이해한 적이 없다 말했습니다. 왜 드에가 매스 이펙트보다 더 잘 팔렸는지도 이해하지 못했고요. 그게 내가 받은 인상이라네요. 마찬가지로 가이더는 오리진 이후 드래곤 에이지가 훨씬 매스 이펙트스러워진 것도 이해 못하겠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마 사람들은 매스 이펙트가 더 세련되고 현대적이기에 더 상업적으로 어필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을 거라네요. 이렇게 때론 소위 통념이 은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군요.
확실히 매스 이펙트 1탄이 훨씬 많이 홍보됐음에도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이 매스 이펙트 1탄보다 더 많이 팔렸습니다. 비슷하게 인퀴지션은 매스 이펙트 2와 안드로메다보다 더 많이 팔렸습니다. 특히 매스 이펙트 2는 바이오웨어 가장 인기 게임으로 여겨지는데도 그런 결과를 낳은 겁니다. 이런 걸 생각해보면 드래곤 에이지 시리즈가 그간 딱히 잘못한 게 없는데도 오랫동안 그토록 처벌받았다는 게 이상합니다. 드래곤 에이지 2는 시리즈 중 가장 약하다고 여겨지는데도 여전히 평가도 판매량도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워낙 공백기가 길었기 때문에 과연 드래곤 에이지 드레드 울프가 시리즈의 모멘텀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한다네요. 발더스3 레딧입니다. 발더스 게이트 3가 드래곤 에이지 갈증을 채워준다. 포스트 글쓴이는 늘 드래곤 에이지를 좋아했고 특히 오리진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근데 발더스 게이트 3는 여러모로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의 후속작처럼 느껴집니다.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이 발더스 게이트의 후속작인 걸 생각해보면 아이러니한 일이라네요. 글쓴이는 현 드래곤 에이지의 방향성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발더스 게이트 3가 파티 기반 판타지에 대한 갈증을 채워줘 행복하다고 합니다. 이 포스트를 토론한 유저 MS는 발더스 3는 확실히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을 처음 플레이했을 때의 느낌을 불러일으킨다 말했습니다. 동료 간의 잡담, 컷신, 심지어 꽤나 액션 RPG 친화적인 턴제 전투까지 말이죠. 게다가 드래곤 에이지 게임의 필수 요소인 망가진 엘프의 로맨스도 들어가 있다네요. 유저 트래쉬는 인퀴지션 이후로 너무 오랜 시간이 흘러서 더는 드에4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후속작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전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싶지만 매스 이펙트 안드로메다를 보면 그다지 드에4도 기대가 안 된다면서요. 여전히 기꺼이 플레이해보고 싶고 드래곤 에이지 세계관도 리스펙하지만 현재로서는 아직 정식 출시도 안 한 발더스 게이트 3가 내가 가장 사랑하는 작품이 됐다고 합니다. 유저 소울리스는 드래곤 에이지 인퀴지션 이후 난 모든 희망을 잃었다 말했습니다. RPG 루트에서 벗어나 더 액션 게임이 되고 있다면서요. 이번에 유출된 게임 플레이도 흔한 현대 액션 RPG처럼 보였다는군요. 유저 우리에는 발더스 게이트 3는 드래곤 에이지 오리진과 오리지널 신2가 D&D 세팅으로 낳은 완벽한 아이라며 난 발더스 게이트 3와 즉시 사랑에 빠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냈습니다.